안녕하세요. 맨발 걷기 하는 건강 메신저 수퍼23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일본의 맨발 교육, 캐나다 유치원 이야기할게요. 영상 속에서 우리 아이, 우리 손주들 건강하고 똑똑하게 키우는 방법들이 소개됩니다. 거창 유치원. 거창 유치원 친구들은 맨발로 산책로를 걷기도 하고 모래 놀이터에서 맨발로 논다고 해요. 거창 유치원 선생님들께서 몸소 맨발 걷기를 실천하시고 맨발 걷기가 아이들의 체력과 창의력 발달에 도움을 준다고 믿고 계세요. 2월에 찍은 사진인데 패딩을 입고 맨발로 모래밭에서 찍은 사진이 인상적입니다. 거창군 공식 블로그에서 사진 가져왔고요. 일본의 세이시 유치원이에요. EBS에서 오래전에 방영되었고 책에도 나와 있어요. 5세 어린이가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하는 기적의 유치원이라고 불립니다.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 믿고 발바닥을 자극함으로써 아이들의 신진대사가 활발해진다고 해요. 등원과 함께 운동장과 유치원 주위를 천천히 달리는데 하루 평균 3km를 달리고 꾸준히 3년 정도 하면 풀코스를 완주할 체력이 된다고 해요. 맨발로 활동하게 한 후 아이들의 발이 평발이 개선되었고요. 다리가 안 접히던 장애가 있던 교정 신발을 신었던 친구가 3년 후 달리게 되었습니다. 아토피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에게 진흙을 발라주셨는데 거의 없어졌다고 해요. 아이들은 진흙, 물, 모래놀이에 싫증을 내지 않고 오감을 발달하고 감성을 풍부하게 해줍니다. 학생들과 선생님이 만든 나무 놀이터에서 놀고 유치원 내에 있는 수영장에서 달리기 후에는 수영을 한다고 해요. 한 달에 2번 산에 가는데 동네 산에서 점점 높은 산으로 가고 등산을 통해서 자연을 사랑하고 튼튼한 체력과 인내심을 키웁니다. 유치원 졸업 후 학교 성적과 생활 적응도 잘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캐나다 유치원 이야기 해볼까요? 저는 캐나다 사립 유치원과 학교 소속 병설 유치원 교사로 일했는데 사진에 보이는 검은 패딩이 저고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오전 오후 밖에서 놀았습니다. 안전하고 아이들이 원하면 교실이나 교실 밖에서 신을 벗을 수 있었어요. 따로 맨발 걷기를 한 건 아니지만 맨발로 노는 날들도 있었습니다. 영하 20도에도 쏟아지는 빗속에서도 야외 놀이는 필수고요. 아이들이 노는 법을 터득하고 추위와 빗속에서 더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운동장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동네 공원에서 하루를 마감하는 날들이 있었고요. 항상 흙과 나무, 자연 속에서도 우리가 생각하는 수학이나 영어, 책 읽기 등의 교육은 잘 이루어졌습니다.
위에서 끌어주고 아래에서 받쳐주던 아이들의 협동심을 키우던 놀이예요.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제일 가져오고 싶던 게 이겁니다. 대자연에서 스스로 크는 몸도 마음도 건강한 아이들. 건강하고 똑똑한 아이를 키우는 방법은 맨발로 자연 속에서 더 몸을 움직이게 해주세요. 두뇌 자극과 함께 창의성도 자라고 공감 능력도 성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하는 수퍼23입니다. 감사합니다.